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심을 알기에 이 시간 저희의 눈이 하나님을 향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정인부 장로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호세아서 6장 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열왕기상 8장 30절 말씀. 주님의 백성이 전염병에 걸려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자기들이 한 일을 뉘우치고 나에게 기도하고 내 말을 따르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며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세상 욕심과 재물이라는 우상들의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재난과 고통을 능히 해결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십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이 땅을 회복하시고 치유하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자리가 위태로운 이때 예배의 본질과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멈춰진 예배를 가운데 영적으로는 더욱더 깨어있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다니엘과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는 이때 관용과 포용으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기된 개학으로 학부모님들의 고통이 있고 교회 학교도 모임이 갈급한 시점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든 이때 주님을 더욱더 찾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담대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만의 건강을 위해 이기적인 마음을 기도하기보다는 이때 더욱더 주변을 살피고 힘들어하고 있는 가정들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사랑이 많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하나님의 딸 최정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의사들은 잘 봉사하며 다시 웃으며 만나 주님 찬양할 수 있게 신유의 은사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순절 기도 동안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돌아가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게 하는 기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자리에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한데 모아 주님께 영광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어린 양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 기도로 준비한 목사님의 말씀을 먹게 됩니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거듭나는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목사님과 가족들 영육간에도 강건함을 허락하시어 목회에 지장이 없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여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교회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자리에 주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저희들의 죄로 인하여 사랑하시고 부활하신 영원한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가장 앞부분에 있는 마태복음 35쪽쯤에 있는 21장 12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아멘. 금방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성정 정화, 성정 청결 사건으로 알려진 내용입니다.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고요. 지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 본문 내용은 고난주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지금까지 보여준 그 인자한 모습과는 거리가 먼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다른 복음서와 이렇게 비교해서 살펴보면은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 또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양이나 소를 다 내쫓고 또 그들의 상을 이렇게 둘러 엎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분노의 모습을 보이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사라지고 장사하는 소리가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 성전에서 이렇게 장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생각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에, 제사 드릴 때에는 이렇게 건강하고 흠이 없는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먼 길을 걸어오다 보면 또 해외에서 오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면 가지고 오는 양이나 소나 비둘기가 이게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전 근처에 와서 다시 건강한 짐승을 새로 구입해야 되는 그런 불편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그러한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성전에서 아마 제물을 팔았던 것 같습니다.
또 성인 남자들은 성전세를 내야 됐는데 그 당시 통용되는 화폐에는 다 로마 황제의 얼굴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의 황제의 얼굴이 있는 화폐는 이렇게 성전에 바칠 수 없다. 그래서 유대 돈으로 이렇게 바꾸어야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외국에 나갈 때 공항에 가보면 환전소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편하게 돈을 환전할 수 있도록 성전 안에다가 환전소를 이렇게 설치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들이 돈 버는 수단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성전에서 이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또 환전하는 사람들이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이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결탁이 되어서 뒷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근무하던 학교에 처음 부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이사장님이 저희 가족을 자신의 집으로 식사 초대를 해 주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과 또 교장 선생님과 같이 이제 이사장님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사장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학생들이 새로 오신 우리 교목 목사님을 많이 좋아해서 자기도 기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으로 어떻게 학교에도 잘 안 오시는 분이 학교 사정을 잘 하실까? 아마 선생님 중에 간첩이 있나 보다. 그래서 몰래 몰래 정보를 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식사를 하면서 우연히 주방 쪽을 바라보니까 한 아주머니가 저를 보면서 눈인사도 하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봤더라 어디서 봤더라 식사를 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저희 학교 매점 아주머니였어요. 주인 아주머니였어요. 알고 보니까 그 매점 부부는 이사장님의 오른팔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이제 학교 사정을 뒤로 이렇게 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교장 선생님이나 행정실장을 통해서도 학교 사정을 보고를 받지만 제 생각에는 매점에서 올라오는 정보를 더 신뢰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사장님과 매점 주인은 뒤로 끈끈한 관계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예수님 당시 성전에서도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학교 매점이 왜 좋습니까? 경쟁 상대가 없어요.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일단 들어가고 나면은 땅 짚고 헤엄치듯이 돈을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전 안에서 환전을 해주고 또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도 학교 매점과 같이 독점적으로 이렇게 물건을 팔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사장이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아무에게나 그 노른자위를 그냥 내줄 리는 없을 것입니다. 아마도 제사장들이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 그 자리를 얻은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자신이 번 돈의 일부를 아마 자신에게 그 자리를 준 사람들에게 분명히 상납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고착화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또 기도 소리가 가득해야 될 성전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리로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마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이렇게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오늘 본문의 모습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또 제사장들의 입장에서 보면 영업방해, 영업방해. 쏠쏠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데 들어와서 예수님이 지금 장사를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에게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자 예수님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성전을 헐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말하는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을 헐라는 것은 너희가 나를 죽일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너희가 나를 죽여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새로운 성전이 이 땅에 세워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루어졌지요. 제사장들과 성전의 그 일을 하던 사람들은 자신의 수입사업을 방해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버리고 맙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부활을 하셨죠. 그 부활을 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예배 기능을 잃어버린 예루살렘 성전은 허물어 버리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새롭게 세우신 것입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세 번 세워졌는데요. 가장 첫 번째 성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솔로몬이 세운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이 세운 성전에서 우상숭배가 일어나자 하나님은 바벨론에 의해서 그 성전을 허물어뜨리고 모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예레미야 예언대로 스룹바벨에 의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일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다시 성전이 세워졌는데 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스룹바벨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한 성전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 전후로 헤롯 왕이 유대 사람들의 그 환심을 사기 위해서 큰 성전을 짓게 되는데 무려 그 성전은 80년 동안 지어졌다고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화려한 하나님의 성전에서 지금 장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바로 그 헤롯 성전을 이렇게 허물어뜨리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전이 예배의 기능을 상실하면 하나님은 그 성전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땅에 성전을 세우지 않고 다른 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기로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곳에 하나님은 성전을 세우셨을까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어디에 성전을 세우셨냐면 바로 우리의 몸 안에, 우리 몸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이 성전된 이유가 뭘까요? 화려하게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된 걸까요? 그렇지 않죠. 바로 솔로몬이 지은 성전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 안에 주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남은 나의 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드려지는 그런 성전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아니면 장사하는 곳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이렇게 교회 건너편에 신평 가는 쪽에 저 들판을 한번 걸어본 적이 있어요. 사실 저는 여지껏 저기 <laughs> 넓은 벌판이 있다는 것은 알지 차를 타고 휙 지나가가지고 저기 걸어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갈 곳이 없으니까 가끔씩 이렇게 신평 저기 들판을 이렇게 걷다가 들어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금요일 날 새벽에 이렇게 벌판을 이렇게 거닐고 있는데 중3 때 읽었던 소설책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프랑스 사람이 쓴 책인데 너무 재미없는 책이었어요. 근데 선물 받은 책이라서 어쩔 수 없이 꾸역꾸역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책 내용은 IQ 75인 얀이라는 아이가 아버지랑 둘이 살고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갑자기 죽게 돼요. 그러자 이 얀이 사람들의 보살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곳저곳 떠돌면서 사람들의 보살핌을 받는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진 소설책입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사람들의 보살핌을 받아야 될 지능이 부족한 이렇게 IQ 75인 얀이 오히려 그 돌봐주는 정상적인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회복시켜 준다, 뭐 그런 내용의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워낙 오래전이어서 책 내용은 대부분 생각이 나지 않는데 한 부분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이 얀이라는 지능이 부족한 아이가 나중에 성당으로 옮겨져서 보살핌을 받게 되는데요. 그 성당에는 나이가 지긋한 은퇴를 앞둔 노 신부가 있었습니다. 그 신부가 어느 날 성당 안에 가보니까 얀이 자신이 입는 사제복을 이렇게 몰래 입고는 이렇게 미사 집전하는 이렇게 흉내를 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평소에 노신부가 이렇게 미사를 집전하는 것을 보고 아무런 생각 없이 이렇게 흉내를 낸 것이죠. 그런데 노신부는 얀의 모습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IQ 75의 이 얀이 아무 생각 없이 미사를 흉내내고 있는 것과 같이 자신도 너무 오래 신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미사를 집전하고 있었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비록 그때 중3이라는 어린 나이였지만 저도 어릴 때부터 워낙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교회를 가고 습관적으로 예배드리는 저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노신부와 같이 하나님께 정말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겠다라는 결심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 내용 일부가 제 마음속에 남아 있었고요. 또 세월이 한참 지나서 신평의 그 덜판을 걸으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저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한국 교회 역사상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정말 낯선 길을 불안한 마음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 시간이 한국 교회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그 논길을 걸으면서 다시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장로님 그 기도 내용이 오늘 사실 제가 설교한 내용의 사실 전부인 것 같은데요. 그 말씀 구절도 그렇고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때 한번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예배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건천제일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 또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내가 어떤 자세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를 살펴보면서 혹시 내 안에 예수님 당시의 그 성전처럼 장사드리는 모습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이 사순절 기간에 제거해버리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기간 동안에 제거해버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거룩한 예배자로, 또 우리 거룩한 예배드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도하는 성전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간이 되었다면 오히려 이 기간이, 예배드릴 수 없는 이 기간이 우리에게 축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면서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이 거룩한 예배자로 또 거룩한 성전으로 다시 세워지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